지금 오늘은 7시죠? 얼른 가가지고 잔디 좀 깎으려고요. 스컬이 아우, 잔디가 너무 많이 커가지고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깎아야 될 것 같아서 가고 있습니다. 이제 딱 저녁 되고 해도 저물고 해서 깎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가서 잔디를 깎고 이따 또 찍을게요. 완전 풀밭이죠, 풀밭. 얼른 깎아야 돼요. 해가 다 질라고 해서. 어이, 풀밭. 아, 풀 깎으러 왔는데 보일러실에서 물이 새고 있어요. 또 저 고쳐야 될 것 같아요. 아휴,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일단 이 밸브 여기서 그런 것 같은데. 원인은 찾은 것 같죠? 좀 여기에서 어마어마하게 새고 있어요. 왜 이렇게 해놨지? 아이고. 이제 껐으니까 제 나름의 원인은 이게 너무 오래돼가지고 휘어 있어서 틈이 생겨서 틈이 생겨가지고 물이 여기서 샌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엑셀 파이프만 조금 길게 해서 다른 걸로 연결해 줄게요. 그 엑셀 파이프 똥가리 있는 거 잘라다가 이게 엑셀 자르는 거거든요. 이거 반드시 잘라야 돼요. 반드시 잘라서 이렇게 쑤신 다음에 나사만 조여주면 돼요. 여기 이렇게 새로운 거에다가 다시 연결을 해주면 끝입니다. 써볼게요. 어? 아이씨, 또 나오네. 여기서 또 나오니까, 이번엔 그럼 얘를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. 자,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아예 밸브가 고장이면 이 밸브로 바꿀 거예요. 그런데 그러려면은 메인 수도를 꺼야 되고, 두 번째 예, 이거 돌리는 것만 빼서 새 걸로 껴볼 거예요. 그게 최고 간단한 방법이거든요. 그게 되면 완벽한 거고 쉽게 되는 거고, 이게 안 되면 이 밑에 밸브를 갈아야 돼요. 이게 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 왜 물을 못 먹는 거야? 아휴, 금방 될 줄 알았더니 저거 결론은 저 밸브를 갈아야겠어요. 저 위에 있던 게 이건데, 아, 이거 왜 엑셀하고 안 맞아? 희한한 일이네. 되게 헐거워요 이게. 저건 어떻게 맞았던 거야? 보이죠? 유격 있는 거. 참 별일이네. 이게 사이즈가 틀리다 소리야? 똑같은데 15인데. 아무튼 잘 안 맞아가지고 이걸로 갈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메인 수도를 끄고 저기 지금 바이스 플라이어 박혀 있는 걸 뺀 다음에 이거 새 걸로 갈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두 가지 방법 쉬운 걸로 하다가 다 못하고 결론은 메인 끈 다음에 어려운 방법으로 가야 되는 거를 한 방에 가면 될 걸 이렇게 개고생하네. 물 틀고 왔거든요. 틀고 왔으니까 잘 나오는지 한번 확인. 잘 나오죠? 이제 저기서만 연결하면 끝입니다. 아, 스트레스 받아서 또 멍청한 짓 했어요. 밸브를 거기다 연결을 하면 맞은편이 또 엑셀이 아니라 다른 걸 또 연결해서 연결해야 되네. 그래서 지금 생각해낸 게 다른 거, 아무튼 다른 거 뭔가 필요해요. 이게 필요합니다. 아, 여긴 엑셀이 낄 수 있게 돼 있는 거고, 가운데 소켓 양쪽으로 이어줄 거. 별게 다 있죠? 집에, 아니 펜션에 예전에 제가 다 고쳐가지고 잔뜩 사놔가지고 저걸 왜 이렇게 잔뜩 사놨나 했더니 다 써먹네요. 써먹기는. 달이 이쁘게 떴죠, 바닥에. 이 풍경 때문에 뻑이 가서 제가 여기를 구입을 했거든요. 이것 때문에 구입을 했는데 할 일은 진짜 많아요. 근데 재미도 있습니다. 이 사람들 저 사람들 만나고 하는 게. 아무튼 또 고쳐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연결을 했거든요. 했는데 이게 또 여기에서 물이 살짝 새가지고 아예 이제 이번엔 기역자로 갈아버리려고요. 그래서 여기 밸브를 아예 없애려고. 여기에 어차피 밸브 있으니까 굳이 여기 하나 또 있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기역자 한 개로 통일시켜 버리려고요. 아, 이번엔 고쳐지겠죠. 이거 희한한 게 있네. 얘는요 맞지가 않네요, 아구가. 얘 때문에 엄청 고생했네. 아까 그냥 한 방에 될걸. 이것도 경험이죠. 이 아구가 안 맞는 게 있네요. 참네. 이게 여기 안 들어가요. 이게 불량이라. 참 어이가 없네. 아, 얘 때문에 쓸데없이 너무 고생했네요. 아무튼 얘를 여기다 끼려다가 도저히 안 껴져서 딴 걸 끼니까 그냥 들어가요. 이건 버려야 되겠습니다. 아, 이제 밸브를 없애고 그냥 다이렉트로 연결했어요. 여기는 일단 안 새고, 여기도 안 새고, 밸브 여기에다가 원래 여기 하나 있었는데 저기다가도 내가 이거 보일러 고칠 때 쓰려고 일부러 만들어 놨었는데 그냥 그걸 제거했어요. 그리고 틀면 이게 된 거죠. 된 건데 이제 보온재를 조금 덮고 마감하면 끝납니다. 됐습니다. 아, 이 별것, 어떻게 보면 별것도 아닌 건데 이게 생고생을 했네요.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, 오늘 영상. 이제 보온재 대충 감았고 진짜 끝났습니다. 끝났습니다. 아, 끝났습니다. 풀은 못 뺐지만 내일 다시 와서 풀은 베야 될 것 같고, 아, 영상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이거 나무 저번에 심은 거 다 죽은 줄 알았더니 다시 살아났어요. 다행이죠.